자, 우리나라 구석기가 언제부터 시작됐냐면 약 칠십만 년 전부터 시작이 됐습니다. 약 칠십만 년 전에, 자, 약 칠십만 년 전에 구석기가 시작이 됐는데 어디 유적지가 약 칠십만 년 전 유적지냐면 어디 유적지요? 인강을 보시는 분들은 대답을 못 하셔도 되는데 <laughs> 여기 앉아 계시는 분들이 대답을 못 하시면 이건 굉장히 제가 절망스러운 건데요. <laughs> 제가 정확히 이 강의실에서 약 네 시간 전에도 얘기를 했었습니다. <laughs> 단양 금굴 유적지다. 예, 단양에, 충북 단양에 금굴 유적지가 약 칠십만 년 전 것이다 라고 했었어요. 예, 우리가 구석기 시대 유적지를 일일이 다 모든 걸 다 자세하게 사실 파악할 필요는 없어요. 근데 그 북한에서 세 군데와 남한에서 세 군데는 반드시 아실게요. 가장 먼저 천구백삼십삼 년에 북한의 그 종성 동간진 유적지가 일제강점기 때예요. 그때 첫 발굴이 됐습니다. 하지만 일본 역사학자들한테 완전히 묻혀졌던 내용이 다시 해방 이후에 드러나게 됐고요. 또 하나가 웅기 굴포리 유적지. 예, 여기는 구석기 시대 북한에서 해방 이후에 우리 발굴팀에 의해서 처음으로 북한에서 천구백육십 년대 발견이 된 거고, 자, 또 하나가 평남에 가면 검은 모루동굴이라는 게 있어요. 평남 상원의 검은 모루동굴. 우리 구석기 시대는 주로 이렇게 내륙의 동굴에 살았거든요. 그래서 구석기 시대 유적지는 백날 첫날 들여다봐도 특징이 잘 안 보입니다. 내륙 곳곳에 분포돼 있어요. 그러니까 특징이 없는 게 특징이에요. 음, 곳곳이라. 검은 모루 동굴 이런 데서 보통 맹수들의 공격을 피해서만 살았었죠. 구석기 시대는. 요게 이제 북한 쪽에 세 군데 되겠고요. 그 다음에 남한 쪽에 세 군데는 딱 삼각편대. 연천 전곡리, 남자분들 잘 아시죠? 여기 군부대가 하도 많아서 연천 전곡리 유적지, 여기서 뭐가 나왔냐면 주먹도끼 나옵니다. 여기서 나오는 건 주먹도끼. 이게 양날격지를 쓴 주먹도끼라 아슐리안형 주먹도끼라고 얘기를 하고요. 요게 어, 하버드대 고고학자였던 모비우스는 아시아 쪽은 양날격지를 못 썼어. 예. 그래서 유럽 쪽, 아프리카 쪽이 더 우수하다 이렇게 얘기했었거든요. 그쪽 구석기가 더 우수하다. 그런데 그게 이걸 뒤집, 그러니까 이 주먹도끼, 연천 전곡리 주먹도끼가 양날격지예요. 예, 뒤집었죠. 모비우스의 학설이 잘못됐음을 뒤집었었죠. 자, 또 하나가 이제 공주로 갑니다. 충남 공주로 가면 공주의 석장리 유적지. 이게 천구백육십 년대로 남한에서 제일 빨리 발굴이 됐어요. 남한에서 제일 빨리 예, 구석기 시대를 입증했던 게 공주 석장리. 실제로 불 뗀 자리가 나왔어요. 불 뗀 자리. 그래서 구석기 시대 사람들이 불을 떼어서 사용했구나 알 수 있고, 불을 떼서 예, 추위로부터 몸을 보호했구나 알 수 있고, 또 하나가 단양이에요. 그 단양이 방금 보셨던 칠십만 년 전임을 입증했던 금굴 유적지, 수양개 유적지, 바위그늘 유적지. 그렇게 해서 남한의 삼각편대, 연천, 공주, 단양 이렇게 해서 세 군데. 자, 그리고 이제 북한의 세 군데. 일제강점기 때 발굴됐다는 종성 동간준 유적지와, 자, 그리고 웅기 굴포리 검은모루 동굴. 그죠? 이렇게 해서 여섯 군데는 반드시 알고 갑시다. 구, 약 칠십만 년 시작이 됐는데, 약 칠십만 년 전에 시작이 돼가지고 언제까지 가냐면 약 일만 년 전까지 가요. 일만 년 전. 기원전 팔천 년경까지 갑니다. 요게 이제 구석기고요. 우리가 살지 않았던 시대의 의식주, 특히 먹거리를 어떻게 해결했는지가 사실 제일 중요할 건데, 이때는 사냥, 채집, 어로고, 이때 사냥할 때 뭐 썼대요? 주로 우리 구석기 시대는 돌을 떼어서 썼다, 뗀석기라고 얘기하는데, 뗀석기 대표 유물이 뭐죠? 주먹도끼가 대표적인 사냥도구인데, 구석기 시대는 그렇게 뗀석기를 어떻게 가공해서 썼느냐에 따라서 그 방법에 따라 전기, 중기, 후기로 구분을 합니다. 전중, 후로 구분해요. 이때 전기, 그때부터 쓰였던 게 주먹도끼예요. 가장 오랜 기간 동안 쓰여졌던 게 주먹도끼입니다. 또 주먹도끼는요, 한 개의 석기를 가지고 다용도로 썼다 그래요. 다용도로. 그래서 한 개의 석기를 다용도로 쓰던 시절, 그때부터 이제 구석기 때 전기, 그때부터 쓰였던 게 주먹도끼예요. 주먹도끼. 그러다가 이제 구석기 시대가 중반으로 넘어가게 되면서 한 개의 석기가 한 개의 용도로만 딱 전문적으로 쓰여지게 되죠. 주먹도끼는 계속 사냥도구로 쓰여지게 되고요. 새롭게 조리도구로서 뭐가 탄생하게 되냐면 글깨와 밀개가 탄생하게 됩니다. 글깨와 밀개, 조리도구로. 한 개의, 예, 한 개의 석기가 한 개의 용도로만 쓰여져요. 그리고 구석기 시대 후반으로 들어가면, 구석기 시대 후반으로 들어가면요, 이 빙하기라는 게 큰 세 번이 있었다 그러고, 그 중간중간마다 온도가 올라오는 시기, 기온이 올라오는 시기. 자, 그 구석기 시대 후반부 쪽엔 오늘날과 같은 생태계, 기후변화, 오늘날과 같이 날씨가 따뜻하고 비가 많아지는 이런 변화를 겪었다 합니다. 그래서 오늘날의 그 많은 동물들 있잖아요. 특히 몸집이 작은 동물들 있어요.
토끼 가장 대표적으로. 토끼는 이걸로 잡기 힘들잖아요. 그래서 뭐가 출현하죠? 잔석기에다가 나무를 꽂는 이음도구. 잔석기에다 나무 꽂는 이음도구가 나옵니다. 이젠 잔석기예요. 잔석기. 그래서 한 개의 석기 다용도를 쓰던 시절이 한 개의 석기 한 개의 용도로만 쓰여지던 시절, 그걸 지나게 되면 잔석기에 나무를 꽂아 쓰는 이음도구가 출현을 하더라. 이렇게 해서 전기, 중기, 후기로 구석기 시대 도구를 구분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거기 쓰여져 있죠. 뗀석기를 쓰던 시절이고 전기에는 주먹도끼가 대표적. 중반으로 넘어가면 조리도구로는 글깨와 밀개가 나옵니다. 하나 쓸게요. 조리도구라고. 이건 조리도구였어요. 그 다음에 후반부로 가게 되면 잔석기. 한마디로 돌 잘게 썬 데다가 잘게 예, 돌을 가공한 데다가 나무를 이어 꽂습니다. 그래서 이음 도구가 출현하게 되는 거고 승배찌르개가 잔석기 가장 대표적이에요. 이거를 일부는 중석기라고도 이야기를 합니다. 중석기. 예, 중석기라고도 얘기를 해요. 그리고 이미 뼈도구는 구석기 시대부터 쓰여지더라. 짐승의 가죽 옷 입을 때고요. 은은 안 중요해요. 자, 주가 중요한데 주로 동굴이나 강가에서 막집 짓고 살더라. 이거였죠. 자, 뼈도구와 뗀석기. 그리고 또한 구석기 시대는 무리를 지어서 끊임없이 이동하는 사회예요. 무리를 지어서 끊임없이 이동한다. 에브리바디 다 평등. 예. 한 마리 사냥해서 우르르 다 먹고 이제 해치고 나면 없어요. 남은 내 식량이라는 게 없어요. 내 재산이라는 건 당연히 없어요. 그래서 에브리바디 가능하죠? 다 평등 사회입니다. 이 평등한 구조는 언제까지 이어지게 되냐면 신석기 시대 들어오면서도 계속 이어져요. 다만 신석기 들어오면서 가장 큰 변화는 돌을 갈아 쓰기 시작해서 간석기라 그러고요. 간석기. 돌을 갈아 써서 간석기. 이 간석기 언제까지 가요? 언제까지 가요? 말 좀 해줘요. 안 그러면 계속 가야 돼. <laughs> 언제까지 가요? 기원전 오 세기 뭐가 들어오는데요? 중국에서 철 들어오죠. 그때 바뀌어요. 계속 간석기 써요. 그 중간에 뭐도 지나요? 청동기도 지나죠. 청동기가 이제는 좀 많이 잡아요. 왜냐면 우리가 사실 청동기 때 사람들의 삶의 터전이라는 게 한반도가 아니거든요. 주 삶의 터전은 오히려 만주와 요령 쪽에 많이 치우쳐졌어요. 그러다 보니까 점점 우리가 우리의 활동 무대라고 이제 파악하는 범위가 점점 북쪽으로 넓어지다 보니까 옛날에는 우리가 기원전 십 세기 막 이렇게 배웠었거든요. 최고로 많이 잡는 게 기원전 십오 세기 잡았어요. 근데 조금 이제는 청동기를 기원전 이십 세기까지로 봅니다. 저희는 그 평균치 잡을게요. 기원전 십오 세기. 예, 요때부터가 이제 청동이거든요. 우리나라 청동은 어디서부터 유입돼요? 북방, 시베리아 쪽에서부터 유입됩니다. 그래서 이때는 북방식이고요. 북방식 청동 써요. 예, 최초의 금속물질 청동 씁니다. 이때부터 청동기죠. 이때부터 청동기. 하지만 여전히 일상생활 도구는 간석기. 그래서 저 신석기 때부터 등장하는 간석기는 계속 청동기까지 와요. 그리고 기원전 오 세기에 드디어 중국에서부터 뭐가 들어오냐면 철이 들어오죠. 철. 이제는 중국이에요. 중국식. 이제는 중국에서부터 철이 들어옵니다.
철. 그러면서 간석기 쓰던 이제 생활도구가 철로 바뀌게 되는 거죠. 간석기는 계속 가요. 이때까지.